안녕하세요. 한전기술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이렇게 주식 투자를 하실 때 매매를 하다 보면 이런 좀 재미없는 눌림목 구간을 만날 때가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구간을 만날 때마다 보통 대부분의 이제 좀 투자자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못 버티고 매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 주주분들 그런 실수하시지 마시라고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을 좀 확실하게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 조금만 집중을 해주시면은 아마 굉장히 큰 도움 되실 겁니다. 먼저 좀 가장 단순하게 이제 한전기술을 보셔야 되는 거는, 항상 이 주식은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이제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근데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을 때는 가격의 움직임이 굉장히 재미없게 움직여요. 지금도 마찬가지. 분명히 들어왔었던 거래량은 있는데 들어오지 않았을 때 어때요? 거래량이 재미가 없었죠. 저는 이런 구간을 한마디로 눌림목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 잘 보세요. 거래량은요, 쪼개보면은 매수한 사람과 매도한 사람밖에 없어요. 맞나요? 그래서 이렇게 가격이 급등을 했을 때는 매수한 사람들이 많다라는 뜻인데, 문제는 이 매수했던 분들이 뚜렷하게 뭔가 뒤에 구간에서 빠져나간 거래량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빠져나간 사람이 없다라는 건 여기에 수많은 지금 매물이 몰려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증권사에서 제공해주는 매물대를 쓰니까 어때요? 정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10만 원과 9만 원의 사이에서 굉장히 두꺼운 지금 매물이 설정이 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미리 뭐라고 했었냐면, 이게 7월 초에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제가 뭐라고 했는지 잘 한번 보세요. 근데 얘가 찍고 바로 올라가면 참 좋겠지만 최근에 분명히 들어왔었던 거래량은 많았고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은 없어요. 그래서 약간 횡보하는 흐름이 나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횡보하다가 올라갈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저는 우리 주주분들하고 9만원 구간에 왔을 때 저는 물량을 모아가자 라고 제가 당시에 분명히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진짜로 7월부터 지금까지 계속 꾸준하게 횡보 나온 거 맞아요. 저는 왜 제가 9만원 구간에서 매매를 하자라고 했는지를 먼저 알려드렸습니다. 그죠? 여기까지. 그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아까 제가 뭐라고 했어요? 주식의 가격이 상승을 하려면 거래량이 들어와야 된다고 했어요. 이유는 뭐라고요? 매물대를 뚫어야 되니까. 근데 지금 현재 화면에서 어디가 매물대가 두꺼워요? 현재 가격대, 그죠? 그 다음에 바로 머리 위에 있어요. 10만원 구간. 잘 보십시오.
10만 원의 구간에 거래량이 실렸어요? 안 실렸어요? 안 실렸어요. 그러니까 한전기술이 눌렸던 거예요. 그러면 저는 싸게 물량을 잡았다라고 하시면 여기에서 매도하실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나왔어요. 그리고 또 내려왔을 땐 또 잡을 거예요. 그리고 올라가면 또 팔 거예요. 왜? 어차피 지금 박스권 안에 머물고 있으니까 이 안에서는 제가 박스권 매매를 해서 조금씩이라도 저는 수익을 챙겨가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한전기술이 요 10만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 당연히 그때는 매도를 안 하겠죠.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계속적으로 체크를 꼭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주봉상의 모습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어요? 안 들어오고 있어요? 안 들어오고 있어요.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이유가 뭐라고 했어요? 제가? 여기 있네요. 바로 현재 가격대 위에 두꺼운 매물이 있네요. 이 매물을요, 소화를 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계속 툭, 툭, 툭 찌를 거예요. 그러면 이 매물들이 툭, 툭, 툭 하면서 나오게 되어 있어요. 왜? 기다리기 지치셨던 분들이 매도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맞죠? 좀 감이 오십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정말 쉽게 매매를 하자라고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 핵심은 주봉상에서 들어왔었던 거래량은 있는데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은 없다. 그래서 여기 앞쪽이 1차 매집 구간, 여기 뒤에가 2차 매집에 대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한번 보세요. 지금 지겹다라고 해서 안 움직인다라는 게 아니에요. 지금은 물량을 소화하는 과정이니까 지겨운 게 당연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또 싸게 살려고 요 매물대 하단 가격 대략적으로 9만 원 구간에서 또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산 다음에 또 매도를 할 거고요. 제가 이렇게 매매에 대한 전략을 짤 수 있는 이유는 물론 정답이 아닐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 나름 확실한 매매에 대한 기준점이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해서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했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최대한 쉽게 매매하시라고 제가 영상을 설명을 드렸던 거고, 만약에 조금 어렵다라고 하셨던 분들은 제가 이렇게 별도로 화살표도 만들어 놨습니다. 이 화살표를 보시면 매수에 대한 타점이 뜹니다. 그죠? 그리고 매도할 때는 매도에 대한 타점이 뜨고요. 그래서 뭐 조금 더 싸게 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노란색 화살표 뜬 거 확인하고 나서 눌림목 구간 기다리셔도 좋다라고 알려드리고 싶고요. 물론 지금은 아직 노란색 화살표는 뜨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분들하고 박스권 안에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던 거고요. 그래서 이 화살표는요, 우리 구독하신 분들한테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전기술 주주분들 꼭 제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구독을 하셨으면 저한테 말씀을 좀 주세요. 010-4459-6279입니다. 제 채널 전화번호, 제 개인 전화번호니까 구독을 하셨다라고 꼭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지금 구간에서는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을 알려드릴 거고, 이제 노란색 화살표 뜨면은 바로 얘가 날아갑니다. 그래서 그 전에는 좀 재미있게 매매를 하고 있자고요. 그리고 이거 화살표 이렇게 저처럼 화면에 뜨는 걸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저한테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전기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거 알려드릴 거예요. 설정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충분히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한전기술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은 요 10만 원의 가격이고요. 그 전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어떻게 재미있게 매매를 하고 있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제가 한전기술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2,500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5,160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2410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6월 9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6월 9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010-4459-6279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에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6월 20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63,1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64,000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6월 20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4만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80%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39,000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99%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39,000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39,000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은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010-4459-6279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면 한전기술 월봉으로 와서 최종 요약을 할게요. 제가 정말 간단한 팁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항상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매물이 쌓여요. 그래서 그 매물의 안에 갇혀 있을 때 주가가 굉장히 움직임이 재미가 없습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매물대를 돌파하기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 주가가 굉장히 재미있게 움직이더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항상 주주분들도 매매를 하실 때 이 두꺼운 매물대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매물대 아래에 위치해 있으면 부담스러워요. 굉장히. 제가 그래서 한전기술도 마찬가지로 요 현재 가격이 가장 두꺼운 매물대에 있었기 때문에 저는 물량을 모아가자라는 선택을 했었던 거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10만 원의 가격이 중요한 건 거래량이 터졌었던 구간이에요. 6월 달에. 그래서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서 이 매물을 다 흡수를 해주면 다 바로 우리가 원하는 이런 N자형 돌파가 나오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계속 이 박스권 안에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박스권 안에서 매매하는 방법을 오늘 영상에서 설명을 드린 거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